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내에서 아쉽게 단산되어 지금은 사라져 없지만 다시금 부활을 꿈꿔보는 모델의 역대급 부분 변경 모델이 최초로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사실상 현재 위기의 르노코리아는 국내 시장에서 판매하는 차종이 XM3, QM6, XM6, 마스터 4종에 불과하죠. 물론 르노코리아의 판매 차종이 현재와 같이 4종에만 머물렀던 것은 아닙니다. 지금의 XM3보다 작은 소형 SUV QM3가 존재했죠. 이후 후속 모델로 캡처가 등장해 국내 시장에 적응하려 했으나 판매량 저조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차량이 존재했나 싶을 정도의 클리오, 조에 등을 연달아 내놓았지만 번번이 실패하며 사라졌는데요. 결정적인 이유로는 가격 책정과 더불어 너무 사골스러운 디자인이 문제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등장한 르노 캡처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그런 걱정을 한방에 날려버릴 만큼 180도 달라진 모습으로 선 공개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르노 캡처는 현재 2세대 모델로 2019년 선보이고 나서 근 5년 만에 부분 변경 모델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 carscoop에서 공개한 캡처 부분 변경 모델은 이 차량이 캡처가 맞나 싶을 정도로 날렵해진 헤드램프와 화살촉 모양의 독특한 DRL이 주요 변화 포인트인데요. 최근 르노의 최신 패밀리룩을 보여줬던 라팔의 모습을 오마주하고 있죠. 특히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슬림한 그릴과 더불어 DRL의 디자인이 차체를 좀 더 와이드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도 누리고 있습니다. 소형 SUV지만 당당한 전면의 모습을 보여주려 노력하였네요. 측면의 모습 역시 이전 모델보다 확실히 늘어난 사이즈를 체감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르노 캡처는 소형 SUV군인 트랙스 4540mm, 니로 4420mm, 트레일블레이저 4410mm, 셀토스 4390mm, 코나 4350mm와 비교해 가장 작은 4329mm의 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부분 변경 모델의 측면을 보면 이젠 소형 SUV 내 가장 작은 차종이 아니라 상위권 안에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이 포착된 캡처 부분 변경 모델이 long wheelbase 버전이 아닐까 의심스럽기까지도 한데요. 사실상 르노 캡처는 이번 변화에서 유럽에서 인기 있는 B segment 모델과 더 큰 오스트랄 사이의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캡처의 long wheelbase 버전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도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모델이 그 모델이라고 단정짓기는 아직 정보가 많지 않아 추측일 뿐입니다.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다만 새롭게 적용된 휠 디자인과 가니쉬가 가미되어 기존의 모든 차종이 너무나 비슷했던 르노의 디자인도 탈피하려 노력한 흔적이 보이네요. 리어의 모습에서는 C자형의 tail lamp가 적용되었고 범퍼 역시 새롭게 디자인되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르노캡처 페이스리프트의 실내 인테리어는 아직까지 공개되거나 목격된 적은 없지만 10.2인치의 디지털 계기판과 9.3인치의 세로형 디스플레이 탑재가 예정되고 있죠. 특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는 새로워진 그래픽과 향상된 연결 기능을 갖춘 르노의 최신 오픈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르노캡처 페이스리프트의 기본 엔진은 1.0L 3기통 가솔린 엔진과 더불어 1.6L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르노캡처 페이스리프트의 최초 공개일은 2024년 상반기 중이며 국내 출시는 아직까지는 미정입니다. 다만 르노가 2024년 한 해에는 국내 신차 출시 계획이 전무한 상황 속에 2025년에서야 만나볼 수 있는 오로라 프로젝트 신차까지는 너무나 긴 공백이기에 르노코리아가 다시금 캡처의 국내 부활을 검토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보게 되네요. 참고로 11월 국내 소형 SUV 판매량은 1위 셀토스 4,446대, 2위 코나 3,209대, 3위 트랙스 2,306대, 4위 베뉴 776대, 5위 XM3 694대, 6위 티볼리 575대, 7위 트레일블레이저 425대 순이었습니다. 만약 국내 무대에 르노의 캡처가 부활한다면 어느 정도 순위에 랭크될 수 있을까요? 가장 큰 관건은 국내에서의 가격 책정일 텐데요. 르노가 국내에서 단산되기 전인 캡처의 3년 전 가격을 봐도 2,474만원에서 2,818만원대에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봐도 결코 가성비 좋은 가격대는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죠. 이는 현 시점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가격대가 2,188만원에서 시작하여 2,880만원대와 비교해봐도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그렇다면 페이스리프트 모델임을 감안한다 해도 상위 트림이 3천만원을 넘어가는 순간 경쟁력은 많이 약화된다고 봐야 하겠죠. 현재 같은 식구인 르노 XM3의 가격대는 2,235만원에서 시작하여 2,864만원보다 낮은 가격대로 형성되어야 승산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국내 시장에서 소형 SUV의 돌풍을 일으켰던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처럼 인기를 얻으려면 2천만원 초반대의 시작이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한때 국내에서도 판매된 적이 있었던 르노 캡처가 역대급 부분 변경 모델로 돌아올 예정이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Whether you're